안녕하세요, 사이코입니다. 네, 오늘은 마크 영상을 찍으려고 했는데 맨 처음에 할 게 없어서 지금 오늘은 간만에 메이플 스토리라는 게임을 할 거고요. 지금은 제가 키우는 캐릭터는 새로 나온 신캐 제논입니다. 앞에 대부분의 처음에 시작하는 그 영상도 다 끝냈고요. 네, 이제 제가 오랜만에 메이플 잘 키가 기억이 안 나는데 앞으로도 더 열심히 찍는 사이코가 되겠고요. 네, 참고로 제논이란 캐릭터는 레지스탕스입니다. 대부분 다 아실 겁니다, 아마. 정말 오랜만에 메이플을 하네요. 네, 참 뻔한 스토리죠. 참 항상 이걸 보고 있으면 참 지루하네요. 과연 잘 찍을 수 있을지. 잠시만요. 키를 봅시다. 키가 어디 나와 있더라. 여기 있다. 가이드가 조작법. 네, 여기 나와 있네요. 기본적인 조작법이. 봅시다. 네, 지금부터가 잡혔다고 참 생쇼를 하네요. 지금 제 서브는 레전드 서브이고요. 네, 지금 죽기, 암기, 이렇게 키를 예전에 제가 잡았었던 것 같네요. 네, 한번 그러면 열심히 키워봅시다. 오늘도 한 30분 정도 아마 찍을 것 같습니다. 벌써 400메가가 됐네요. 이럴수가. 메이플 영상 너무 잠시만 영상 끌게. 네, 이번에 사각투로 다시 찍으면 용량이 좀 많이 줄어든다는 얘기를 듣고 메이플은 괜찮네요. 그래서 메이플은 사각투로 찍고 한번 인코딩을 하기는 해야겠지만 제가 하나 끄는 게 있어서 참 빨리 넘깁시다. 아마 제가 지금 이건 아마 육성법이에요. 제논 육성법. 제가 제논 육성법을 잘 몰라서 아마 가끔씩 창을 틀 때도 있을 거고. 네, 빨리 합시다. 제논은 아마 신캐 레지스탕스 도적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도적 계열이니까 럭을, 네, 요즘 제한이 풀려서 럭을 다 찍으면 될 것 같네요.
그리고 오늘 아마 데몬 육성법까지 올라가지 않을까. 물론 여러분들은 내일 보실 수도 있지만. 알람 안 맞춰. 알람. 오케이. 할 말이 없네요. 메이플 하면서. <laughs> 마크 영상을 너무 많이 보다 보니까 제가 북극곰님 실제로 영상을 많이 본 적이 없어요. 참 목소리가 오락가락하네요. 가봅시다. 가봅시다. 잠시 전화 통화가 왔네요. 여보세요? 뭔 소리야? 나 지금 벌써 제논 키우고 있는데? 왜 키면 안 되냐고. 나 레전드 서버 이제 시작했다. 아이, 나 이거 그냥 장난으로 키우는 거다 이거. 그러니까 사냥하기 좋겠다. 아니, 그게 아니고 이거는 내가 그거를 지대로 키우는 게 아니고 내가 그때 영상을 찍는다고 했잖아, 유튜브. 그거 그용. 그냥 그용. 어? 뭐를요? 뭐를요? 참석시켜달라고 영상에? 어딨어? 어? 안 그럼 니가 이쪽으로 오면 안 되나? 어차피 여기서 조금 키우다가 접을 거잖아. 아니, 나 벌써 시작했다니까? 어? 어. 아니, 그니까 니 거 일단 키워라. 니 거, 그, 칸이, 아, 니 거 일단 키워라. 오케이? 일단 니 거 키워. 나중에 내가 어느 정도 찍으면 다시 전화 줄게. 그때 영상 니 거도 같이 찍으면 된다, 이가. 그니까 내가 한 영상 어느 정도 분량은 치워야 될까, 이가.
네, 지금 영상을 얼마나 찍었나요? 잠시만요. 바탕 화면에 찍혔나요? <gasps> 오우, 노. 바탕 화면에 찍혀있네요. 봅시다. 봅시다. 네, 지금 제가 영상을 얼마나 찍었는지 좀 확인을 해야 돼서. 네, 지금 한 5분 정도 찍었네요. 제 영상을 확인해보니까. 그래서 지금 아마 한 15분 정도만 더 찍고 아마 접지 않을까. 메이플 한 20분 정도 컷을 해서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빨리 합시다. 플레이를. 제 친구가 빨리 그 서버로 들어오라고 해서 빨리 합시다. 역시 근데 메이플은 브금이 안 들어가도 돼서 좋아요. 근데 물론 게임 소리도 안 잡히겠지만. 빨리 합시다. 제가 이 서버에 제 친구가 이 서버이 너무 안 좋대요. 사람들이 안 팔린다고 하는데 제가 지금 이걸 하는 거는 거의 그 용도고요. 일단 빨리 넘깁시다. 네, 퀘스트를 깨야겠죠. 네, 제가 왜 자배를 했는지 모르겠네요. 참 뭐가 많네요. 일단 이 퀘스트 깹시다. 근데 거의 항상 하던 퀘스트죠. 20, 10, 20. 네, 뭘부터 찍어야 되는지 모르겠네요. 4. 공격 스킬인가? 이거 두 개를 찍고, 그다음에 이게 뭔지 모르겠으니까 그다음에 이것도 하나 찍어줍시다. 네, 플래시 점프 같네요. 한번 봅시다.
맞네, 플래시 점프. 하, 가봅시다. 들어가 봅시다. 참 스킬이 사키답네요. 참 무슨 1차 스킬이. 기본 공격은 얼마나 할지. 아, 기본 공격 쓰레기네요. 근데 제가 포션이 없어서 일단, 아, 마나 엘릭서가 있긴 있네요. 그래도. 아, 이래갖고 언제 30마리를 잡나. 참 제 친구가 13까지 올리라는데 그래갖고 분량을 할 수 있을란가. 13보단 더 찍고 가겠네요. 영상을 찍어서 그런지 렉이 걸리네요. 어디갔어? 야, 나와! 안돼! 좀 맞아라, 이것들아. 아, 치사구만 정말. 나와줘 제발. 핫! 마나릭서 충전. 아, 플래시 점프 너무. 제가 이 영상을 찍고 나중에 한번 육성법을 한번 해보죠. 참 오랜만에 하는데 항상 피파랑 마크만 하다가, 물론 요즘 제가 롤도 하고 있긴 하다만, 아니 무슨 13까지 지금 제가 분량을 뽑으라는 건가요? 말하는 건가요? 제 친구는 참. 하... 그리고 제가 오늘 같이 친구들 영화를 보러 갔다 왔어요. 근데 그 영화를 보는데 영화가 되게 재미가 없더라고요. 되게 영화가 재미가 없었고, 그리고 친구들이 저랑 같이 마크 영상에 좀 출연시켜달라면서 구독자가 참 5명밖에 없는 저한테 참. 빨리 갑시다. 아, lag, lag, lag. 메이플이 웬 렉이 걸리는지 모르겠지만 참 이런 캐스트 다 있네요 요즘. 아, 이건 됐고요.
뭐야 이게? 뭡니까 여기? 네, 여기 있네요. 하, 필수 스킬 넣는 거, 스킬 케이스 같은데 이걸 안 깨면 참 그렇겠죠? 조금. <laughs> 뭐가 점점점이야. 네, 인클린 파워. 아, 이 퀘스트인가? 이 스킬인가요? 찍어야겠네요. 오, 스킬 좋네요. 오, 스킬 나쁘지 않은 스킬이에요. 스텝 플러스 늦게 만나네요. 갑시다. 그리고 여기 계속 찍어주고 갑시다. 아, 역시 아직 좀, 참, 인간과는 다르다고. 하! 참. 또 싸워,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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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아, 참 귀찮네요, 귀찮아. 귀차니즘 올라가는 그런. 근데 제가 알기로는 아마 1차는 별 상관이 없을 거라고 알고 있어요. 일단 갑시다. 저 퀘스트가 지금 뭐가 뭐뭐 있죠? 아, 이걸 다 깨라네요. 아, 귀찮아. <laughs> 무슨 제논이 좋다면서 이런 퀘스트를 많이 깨. D라고 했었던 것 같은데? 여기 맞는 것 같네요. 헤이, 덤벼, 친구들. 친구들, 친구들. 안녕, 친구들. 제 친구들로 제논을 키우고 있다니까. <coughs> 자기는 막 20, 30을 찍었다면 좋아하더니만 저보고는 왜 그걸 했냐면서. 아, 이 속도가 왜 이렇게 느려? 너무 느려, 속도가. 이래갖고 언제 30머리를 잡니? 참, 공속은 괜찮은데, 공속은 괜찮은 것 같은데, 이 플라이트 업주 하시네.
네, 친구가 말한 13분 벌써 찍었는데, 네, 아직 10분도 못 찍었어요. 저는 친구와 약속에 달리 20분은 찍고 갈 겁니다. 전 여러분과 약속은 지켜요. 물론 20분 안에 30분 못 찍겠죠. 제가 메이플을 그렇게 제 고수가 아니어서. 근데 제가 조회수가, 구독자는 5명인데 조회수가 구독자가 훨씬 많더라고요. 그래서 렉이 걸리네요. 렉이 걸려요. 렉이 걸려요. 뒤에 무슨 퀘스트가 저렇게 많이 뜨나요? 왜 이렇게 많이 뜨나요? 이게 뭔가요? 참. 빨리 갑시다. 아, 여기 아니야, 여기 아니야, 여기가 아니라고. 빨리 갑시다. 헛, 헛, 점프, 점프. 갑시다, 갑시다. 하. 갑시다. 저쪽에 있는 친구가, 아닌데? 아닌데? 아, 알렉스, 너는 누구냐? 오케이. 퀘스트를 깨줍시다. 무작 분량도 제대로 못 찍었어요. 아, 귀찮아. 근데 뭐 어떡하라고. 아, 셋은 나중에 찍읍시다. 지금 망캐야 되는 것 같은데. 어차피 저는 그냥 거의 신경 안 써서. 아니, 얼마나 빨라졌는지. 에이, 이것밖에 안 돼. 안 돼. 혹시 이것도 이게 있나요? 없네요. 젠장. 이럴 수가. 귀차니즘. 아, 렉. 오, 메이플에 이렇게 렉이 걸리면서 게임 플레이 한 적은 처음이에요. 갑시다. Let's go 돌. 여기서 열심히 안 돼요. 여기서 열심히 안 돼요. 오호! 다 잡아버리겠어. 50마리, 50마리 언제 잡아? 헤헤, 전 14인데. 친구가 기다려. 네, 3번 더 찍고 저는 영상 이만 끊을게요, 메이플은. 제논편은.
잠시만, 제 친구가 전화가 왔는데. 아, 혁중이! 혁중이!
뭐하냐?
나?
어.
메이플하지, 뭐하기는.
렙 몇인데?
3분만 더 하고 갈게, 3분만.
렙 몇인데?
어?
지금 찍고 있나?
뭐라고?
찍고 있나?
어. 그러니까, 이제 2분만 더 찍고 가면 되겠다. 좀만 기다려.
몇 분 찍고 있는데?
12분. 끊어. 끊어, 끊어, 끊어. 네, 잠시 친구가 전화가 와서 잡아봅시다. 아, 렉이 걸린다. 아마 이 퀘스트 자꾸 영상이 끊기지 않을까 생각이 되는데. 오, mana가 없다, mana가. 네, mana가 없어요. mana가. 내가 이거 쓰려고 했던 게 아닌데. 안녕, 친구들. 헤헤, 레벨 25가 됐네요. 참 15 됐다고 참 좋아하는. 하. 네, 그리고 제가 이번 영상을 찍을 건 레지스탕스 편이라고 찍을 건데, 제가 이거를 메카닉은 제가 2차 전지를 시켜놨어요, 벌써. 그래서 메카닉은 아마 전진이 좀 빠를 거고, 다른 캐릭터 배트메이지나 뭐 그런 거는 다 좀 1부터 성장을 하는 거기 때문에, 물론 데몬이랑 지금 제가 키우는 제노는 아니지만, 잠시만요. 슬슬 찍어봅시다. 뭔가요 이게? 어?
자뻑이 심하고.
일단 이걸 찍고 이걸 다 찍어줍시다. 아, 근데 야야야, 내가 죽겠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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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겠다. 칩은 다 모았네. 이게 뭐야? 버, 피, 핑, 크, 파, 퓨, 리. 확인. 뭐야, 무슨 매크로라 소리야. 이런 어이없는. 저 진짜 결백한데.
잠시만요. 고래, 빅터의 공. 오, 봐봐. 난 능숙하다니까. 이런 무슨 어이없는 운영자 망한 놈이. 아, 욕을 할 수 없고 참. 예, 두 마리만 잡으면 끝이다. 근데 영상을 끊어야 될 때가 왔어요. 제가 그러면 여기서 영상을 마칠 거고요. 다음 시간에 뵙시다. 뿅!